만져봐.
아 근데 그 원래 이렇게 툭 튀어나오죠 다들?
만져보고 여기 만져보라고. 아니 원래 튀어나온 게 좋은 거지.
그 좋은 거예요?
예, 얘가 좋은 거지.
아,
어, 얘는 태어났는데 얘는 좀 죽었어요.
아니 그, 그 그것도 있고 얘는 딱 힘이 있잖아.
예.
아 이렇게
응, 응.
아, 얘는 왜 이래요?
윤, 그러니까 윤곽이 선명하게 좋네. 윤, 윤곽이 저
네. 이게 지금 약해져 버렸잖아.
어, 어떻게 무릎에다 이거, 이거를 벌침을
저가 아니 아,
이거는 이제 아니 사혈한 거야 이거는.
놨어요? 그 뼈에도 사혈을 할 수 있어요?
아니 이제 거기도 해줘. 왜냐면 여기도 피가 통하니까.
다 그 상관 다 가, 가능해요.
응. 다 가능하지.
아, 그래요?
응.
아 이건 단단한데.
슬개골이 안 좋아서 그런 거지.
뼈는, 뼈에도 피가 나오나?
음.
아, 뼈를 직접 하는 게 아니고 근막 이전까지만 하고.
선생님.
아,
여기만 따다다닥 하는 거지 뭐.
근막 이전.
그래서 뽑아내는 거지 뭐.
예.
아 인생의 생도병사가
지금 이제 음, 선생님이 어떻게 할 때 아파?
어, 이, 왜 이 다리가 아플까?
어떻게 할 때 무릎이 더 아파?
여기 두들 때 여기 여기 여기가 아파 여기.
그러니까,
지금 그거 슬개골이 아파?
그래, 예, 거기 염증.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저기 자석 금합침으로 다 이게 으깨면 되는데 사혈하지 말고. 그래도 이게 많이 풀리는데. 그걸로 했어.
예, 막 으깨긴 하긴 했는데,
이렇게 아니 왜냐면 이거 사혈을 해놓으면 여기가 아프니까 건드, 건드릴 때 조금 며칠 지나가야 된단 말이야.
예, 으깨긴 하긴 했는데 너무 아프더라고.
응. 아이고 너무 아파도 지금 이제 보면은 이제 얘, 얘는 이렇게 저기인데 얘가 지금 약해졌잖아.
멍 들었네.
약해졌잖아. 음.
이 교통사고 났다 그랬죠 이게?
그러면 아니 교통사고는 아니지. 응.
아이고 다른 사고?
예. 그래서
아이고 인생이 참 쉽지가 않다. 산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다.
선생님 여기는 어때 여기?
아파요.
응. 이쪽 이쪽보다 이, 이쪽 이쪽도 아파?
약간.
여기는 약간이고 지금 여기가 지금 많이 아프잖아 여기가.
예, 그래요.
이게 지금 여기서 오는 거야. 그래서 이, 이 바지만 벗어봐. 이 바지 내복 입었어요? 안 입었지?
아니.
이게 두꺼우니까 뭐 바지만 벗어봐. 벗어서 이쪽으로 옆으로 해봐. 옆으로.
먼저 가서도 살은 좀 많이 빠졌어요. 저요?
응.
저 자, 자꾸만 살 빠졌지. 음. 육십 킬로그램 됐어요.
옆으로. 나 있는 쪽 옆으로.
여기 올 때가 몇 킬로였어요? 얘들아 올 때에
이게 이거 봐봐.
칠십오 킬로그램? 어?
강 선생 일로 와. 봐봐. 뭐해?
빠졌어?
칠십오 킬로그램
지금 있잖아.
네,
여기서부터 이 고, 고관절, 고관절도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래? 육십 킬로그램라고?
응, 아니 많이 빠졌어.
여기서부터 다 풀어야 돼 이거.
아,
팔 킬로그램?
응.
얘, 얘가 여기서부터 원인이.
예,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연결돼서 이 근육이, 이게 근육이 굳으면 여기가 피가 제대로 쫄쫄쫄 안 가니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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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이게 다 연결된 근육이거든.
십 킬로그램 빠졌네? 엄청나다. 십 킬로그램 엄청나다. 오 킬로그램,
많이
음,
예, 그러니까 이,
오, 오 킬로그램만
저절로 저절로
여기가 이 근육을 풀어야 된다고.
더 빠면 완벽한 거야.
어,
응, 저절로 빠진, 빠진 거잖아요. 몸이 안 좋아서.
항상 뿌리를 건드려야 되네.
예, 여기 이제 여기서부터 일단은 좀 풀어줘야 돼, 이거.
그래, 저희 와가지고 맨날 운동하니까 점점 빠지는 거야. 음.
오 킬로그램만 더 빠지면 완벽하다.
음, 아니, 지금 딱 좋아요. 더, 예,
음, 지금 딱 좋아.
이렇게 하면 힘을 빼거든.
예, 지금 딱 좋아. 더, 더 넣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일단은 아프니까 이렇게 하면 덜 아파.
나도 무서워요.
기혈수저를 이렇게 하는 게 덜 아파. 여기를 이렇게 뜯을래도 봐봐라. 이제 이거 봐봐. 이 껍질만 이렇게 껍질만 잡혀. 그러니까 이 밑에는 더 유착됐다는 거야.
공이네.
들러붙었다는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이 껍질만 이렇게 잡히니까 이건 뜯, 뜯어도 별 의미가 없단 말이야. 어? 그럴 때는 이제 이거, 이거를 같이 이렇게 해서 으깨야 돼. 이렇게. 기혈수저랑 같이 해서. 같이 해서 이 근육 자체가 지금 보면은 여기가 다 우둘두둘 우둘두둘 이렇게 다 이게 지금 들러붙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들러붙은 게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여기, 여기서는 이제 이게 이 무릎이 못 먹는 거야. 못 먹으니까 작아지는 거야, 얘가. 약해지는 거야. 응. 몰라, 짝다리 했는지 그걸 모르겠는데.
아니 뭐, 뭐 사고 있었다며 옛날에. 그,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사고? 무슨 사고?
옛날에 뭐 사고 있었다며.
공치하면서
아니, 축구에서 그렇다니까. 음.
공차면 혈액순환이 더 잘 되지 않나?
아유, 근데 다쳐서.
다쳐요.
그러니까 축구 자체는 좋은데, 예, 다치고 그다음에 오른쪽 발만 킥, 오른쪽 발만 쓰잖아.
이제 안 해. 뭐 하지도 못해.
그러니까, 예, 예, 비대칭이죠, 그것도.
아, 그것도 불균형이 있다, 그죠? 아, 그러면.
항상 이 손이 같이 가는 이유가 뭐예요?
이 손이 같이 가는 거는 봐봐, 얘만 이렇게 가면은 안, 얘가 이렇게 당겨주면서 이렇게 벌려주는 거야. 아, 그게 잘 지적을 잘 하셨어.
아,
그러니까 주의 깊게 보잖아. 봐봐, 이거 하고 무슨 말인지 천천히 하면 이거란 말이야.
아,
길이.
이쪽으로 당기고 이렇게 당기고. 그래, 그래서 이거 밀고 당겨 봐봐, 튕기잖아 이게.
어, 에,
하고 얘 당겨주는 상태에서 벌려서 벌려서 이렇게 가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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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세요 여기.
에,
예, 근육이 여기 지금 이제 이게 튕기는 거는 예, 굳어진 거거든 이게. 음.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풀어줘야 돼. 이게 이제 이 상태에서 갑자기 힘주고 발차기 하면 이게 끊어져.
음,
예, 끊어져. 예. 그래서 무릎 아프다고 무릎만 하는 게 아니라 일단 여기서 이게 내려와 줘야 되잖아 이게. 예. 이게 이렇게 할 때는 이제 같이 가고 이렇게 할 때는 이제 이렇게 당겨주고 밀어주고 당겨주고 밀어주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튕긴다고 이렇게. 여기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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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기잖아 이게. 튕기죠? 보이죠? 어?
음.
예, 그래서 이걸 빨리 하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빨리 하면 얘 따라가 줘야지. 그리고 또 얘가 감지를 하는 거야. 얘가 감지. 어, 상태를 이렇게 하면서 감지를 하는 거야. 응. 그래서 얘는 감지가 안 되잖아. 물론 이제 이렇게 할 때 느낌이 있거든요. 전달이 돼, 뭐 이렇게 튕겨주는 게 전달이 되는데 얘가, 얘가 예민하죠. 그러니까 당겨주고 이렇게 해서 빨리 가니까 이제 이렇게 이제 빨리 가니까 이렇게 되는 건데 이렇게 당겨주면서 가는 거야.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얘가 이 근육이 와서 옆 뼈 있잖아. 뼈 있는데 여기까지 연결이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아까 뭐라 그랬어? 근육하고 이 뼈하고 연결된 여기가 뭐라 그랬어요? 심줄이라 했잖아. 건. 심줄. 응? 그러면 이 심줄이 이렇게 보면 여기가 다 굳어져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얘가 여기서 제대로 못, 못 흘러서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가 예, 굳어지고 문제가 있는 거야. 그러면 이제 뼈 있는 데까지 영양분이 못 가는 거죠. 못 먹고 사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치기만 해도 아파. 여기도 아프잖아. 그래? 봐봐. 이 뼈. 이 뼈. 여기도 뼈잖아. 어? 여기, 여기도 지금 뼈. 여기 뼈 있잖아. 여기 뼈, 뼈. 어? 요 뼈. 요, 요 뼈, 여기 뼈.
팔은 이상이 없네.
예. 뼈 드러나는데 이거 봐봐. 여기 치면 아플 것 같잖아. 근데 뼈야. 이게 완전 뼈잖아. 근데 이거, 이, 응, 이것도 뼈잖아, 뼈.
이상이 없으면 안 아프다 그러잖아.
어? 소리, 소리 봐봐. 소리가,
음.
어? 이게 소리가 이런 소리하고
네.
아이고,
딱딱하다는 거지.
예, 소리가.
빨간.
딱딱 딱딱 소리가 나지. 그러니까 그거는 벌써 거기가 많이 굳어 있다는 얘기야. 석회화됐다는 얘기야. 여기는 아주 박신하다는 거야.
예, 소리가 틀리네.
응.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만져봐. 이렇게 이렇게 만져봐봐. 이렇게 만져봐봐. 만지면 매끈하면서 힘이 있어.
약속 맞으면 안 돼. 큰일
예, 근데 여기 만져봐. 그냥 완전 굳었잖아.
날카로워요.
어, 약하잖아. 여기 만져봐. 만져봐, 선생님. 이렇게 만져봐.
내 손 너무 차봐, 안 돼.
아니야, 이렇게 하면 여긴 괜찮아.
아니, 내 손 너무 차봐.
뼈니까. 아니야, 뼈니까 괜찮아.
이거 왜 이래요, 이거?
지금 피곤해서 그래, 피곤해서.
왜 이래?
일로 와봐. 피곤해서.
왜 이렇게 티났지?
피곤하면 이거.
예. 아니, 이제 이게 저기 막 석회화 되면서 이 근육들이 말라 비틀어져.
네. 아, 이게 빠지면서 이게 나오구나.
예, 예, 예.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아.
이게 지금까지 그 약해진 거야.
어, 너무, 너무, 너무 나왔다, 그지?
아, 약해진 거지. 응.
예.
이게 빠지면서, 이, 그러니까 말하자면 여기 뼈에 이게 이 껍질만 둘러붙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여기다가 축구하는데 부딪혔다면 부러져.
그렇지.
어, 왜냐면 지금 이제 이게 안 좋잖아.
쿠션이 너무 없어. 어.
예, 그러니까 석회화 된 거예요.
아, 아이고.
굉장히.
예. 뭐 굉장히 많이 안 좋은 상태지, 이게. 그래서 여기를 선생님 있잖아. 여기 피를 계속 돌려주고 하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그러니까 이게 슬개골 뼈 있잖아. 이게 이 슬개골 뼈. 저, 저게 이 뼈거든.
석회화가 된 거야. 정말.
여기 보면 여기 동그란 뼈 있잖아. 요거, 요거.
음, 음.
어, 요 뼈거든.
아, 이거 끝, 끝까지.
그 뼈가 이게 동그란 게 움직이는 거야. 예, 여기 움직이는 거야. 근데 이 보면은 이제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예, 지금,
그래.
응,
아, 오금을 딱 펴지도, 펴면 되게 아프구나.
응. 자, 그래서 이게 지금 사혈을 안 했으면 저기한테 사혈을 해놔가지고, 왜냐면 그 사혈한 데는 아플 거 아니야. 그래서 이게 치료를 적극적으로 하기가 그거 다 그게 돼.
안 봐요?
아니, 저기.
멀리서.